잠이 보약이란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우리 집에서 자면 뭐랄까 잠이 마약이에요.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고요. 아주 끈적끈적하게 이제 저를 잡아당긴 것 같은 마력의 방바닥에 힘이 있습니다. 그 춥든 덥든 상관없어요. 그냥 눕기만 하면 일어나기가 싫어질 정도로 일어날 때 막 좀비가 되기도 하고 막 그러죠. 그런데도 잠이 들기는 쉽지 않았었던 이유가 사실 이 집에 오기 전에는 맨날 베개를 껴안고라도 이렇게 껴안고 뭔가를 껴안고 자는 그런 버릇이 있었는데 이 집에다가 body pillow, 그러니까 껴안을 만한 죽부인 만한 그런 베개가 없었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일자로 누워도 잠이 안 와서 핸드폰을 보고 옆으로 누워도 잠이 안 와서 그냥 딴짓을 하다가 늦게 자버려서 오히려 숙면을 방해했었던 그런 1년을 지내다가 이제 쿠팡에서 이제 body pillow 하나를 사가지고 이제 껴안고 자는데 잠이 바로 솔솔 오니까 그래도 좀 잠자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. 다행이죠. 근데 일어나는 건 여전히 똑같이 <laughs> 힘들어요. <laughs> 이 수면의 질만 잘 이제 컨트롤하면 올해는 어떻게 그래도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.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고작 한다는 얘기가 베개, 잠자리. 아, 진짜 재밌는 얘기가 그렇게 없냐? 에휴. 음악이요. 2014년 5월 16일 체중 84.4kg, 먹은 음식 밥, 바지락 순두부, 땅콩 한 주먹, 한 개 없다. 먹고 자고 누우면 피곤 피곤. 이라고만 적었습니다. 지금도 그렇게 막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정말 허투루 시간을 보낸 적이 많았는데 이런 부분이 꽤 가끔 아니면 자주 읽혀지겠죠. 그럴 때마다 오늘은 얼마나 열심히 살았나 비교를 할 것이고, 이 비교를 이제 저 스스로에 있어서 발전적으로 이땐 이랬고 오늘은 더 열심히 살리라 이래야 되는데, 이 비교를 또 이제 확장시켜서 주변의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겠죠. 벌써부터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런 걱정하는 습관도 이 소소한 재밌거리로 생각을 하며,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